고향인 전북 완주에 있는 지방자치인재개발원장으로 취임을 하셨는데요. 소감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먼저 지방자치인재개발원장 취임을 축하해 주시고 환영해 주신 완주군과 이서면 지역 주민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곳에 오기 전에 전북 행정부지사로서 전북 발전을 위해 후회 없이 일했었는데요. 이번에 제 고향인 완주에 있는 지방자치인재개발원장으로 부임하게 되어 또 다른 지역 발전을 위해 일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어 남다른 감회를 느낍니다. 자치인재원은 1965년 개원 이래 지방공무원 교육훈련의 본산으로서 그 역할을 다해왔고 2013년 전북 혁신도시로 이전한 후에도 많은 성장과 발전을 이뤄왔습니다. 지방시대를 선도하는 지방 핵심 인재 양성이라는 우리 원 본연의 역할과 책임을 다하면서 혁신도시 이전 기관으로서 지역 주민과 지역사회로부터 사랑받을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지방자치인재개발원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자치인재원은 행정안전부 소속기관으로서 전국의 지방공무원들이 지방시대를 선도하는 핵심 인재로 거듭날 수 있도록 교육하고 있습니다. 우리 원이 내년이면 개원 60주년이 되는데 오랜 기간 축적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맞춤형 교육훈련 프로그램 마련을 위해 끊임없는 혁신을 추진해왔습니다. 주로 5급 이상 지방공무원을 대상으로 리더십과 직무 역량 강화를 통해 지방 핵심 인재를 길러내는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춘 대한민국 최고의 교육훈련기관이라고 자부합니다.